목표는?
목표는 일단 D조 우승.
네, 단기로는 D조 우승.
D조 우승. 네. 그러면 시월 달까지
일단은 목표 잡는 게 십이월 달까지는 잘 보고 있어요.
이제 이번 연도에 D조를 우승한다고 하니까 또 D조에서 이길 수 있을 만한 포인트들이 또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D조에서 이기는 포인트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어, 왜냐면 D조에서 이기는 포인트는 나중에 못 쓰거든요. 어, 그래서 A조가 되고 선수 출신 칠 수 있는 정도의 급으로 되기 위한 레슨이 필요하다고 봐요.
네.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그래서 그거를 좀 두 가지를 섞어서 하지만 메인은 뭐다? A조가 하는 행동들을 하셔야 돼요.
A조.
아, 네네네.
A조가 하는 기술들을 하셔야 되고 게임 운영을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어, 그걸 하기 전에 먼저 오늘 실력 테스트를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분들도 궁금할 거예요. 이 년에 D조인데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이제 실력 테스트.
떨립니다.
오늘 이제 도와주시는 분은 이제 신영 코치님, 앤업 배드민턴의 메인 코치님이십니다. 신영 코치님이랑 저랑 오늘 스파링 상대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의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몸 가볍게 풀고 먼저 그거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서구에서 배드민턴 치고 있는 구십육 년생 이상훈이라고 합니다. 배드민턴 친 지는 이 년 조금 넘었습니다. 제가 해결사 빽콕을 신청하게 된 이유는 배드민턴 시작하면서 대회를 여러 번 나가게 되었는데 나갈 때마다 항상 예선 탈락하고 전패하는 경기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더 잘하고 싶고 이겨서 승급을 하고 싶어가지고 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뭔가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해결사 빽콕을 통해서 승급을 너무 하고 싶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너무 생각 없던 플레이들이 많았어가지고 빽콕 코치님한테 배우면서 좀 더 이제 생각하면서 좀 더 좋은 플레이들이 많은 경기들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 둘, 셋. 앤업 배드민턴은
테크니스트와
에이스 셔틀콕과
함께합니다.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디 원이랑 디 쓰리가 있지만 오늘은 디 원 셔틀콕으로 해보겠습니다. 원래 좀 하셨던 대로 하시면 돼요.
네.
네,
편안하게.
네.
네.
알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십오 점만 해봅시다.
네.
아, 십오 점만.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급하다.
급하다, 급하다. 까비, 까비. 쏘리, 쏘리. 아, 진짜.
그림 잘 나온다.
오케이.
실수가 많네. 실제로 게임 때 시합 나가서도 실수 많아요?
근데 거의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실수 많은 스타일이에요?
지금 비슷한 것 같아요. 이 광경이, 이 환경이. 아. 나이스 일 점. 나이스, 나이스.
운 좋다. 에이.
우! 너!
오이.
오, 그치.
예.
나이스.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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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죄송합니다.
팔 삼.
Nice.
아유, 안 보여.
야야, 어, 죄송해요. 아, 아, 나가면 안 됐었네.
까비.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나이스.
Nice, nice.
감사합니다.
구사.
네.
맞아.
우와. 아, 아, 죄송해요.
뒤에, 뒤에.
오. 나이스.
체력 있어, 체력, 체력.
예!
삼, 사, 삼, 사.
아!
삼, 사요?
아!
됐습니다.
끝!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될까? <laughs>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서울 강서구에서 배드민턴 이 년 동안 치고 있는 김성호라고 합니다. 나이는 구십 년생이고요. 네, 대회장에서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대회를 많이 나가보면서 제 플레이에 만족하지 못하고 뭔가, 뭔가 막혀있던 게 계속 보였어요. 근데 이제 혼자서 계속 하려다 보니까 힘들었는데 그 힘든 혀를 빽콕쌤을 통해서 뚫고자 이렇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저는 이제 배드민턴을 치게 되면서 미안한 감정, 파트너한테 미안하고 저한테도 미안하고 미안한 감정이 많이 들었는데 빽콕쌤을 통해서 많은 기술과 생각을 가지게 돼서 게임을 쳐서 이런 미안한 감정보다는 내 파트너에게 따뜻한 위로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배드민턴을 치고 싶어서 치고 싶습니다. 네.
어, 해보니까 어땠어요? 성우님부터?
너무 힘들어요.
힘들다. 어,
너무 다 길게 길게 잘 보내주시니까 저희가 뒤에 처리하는 것도 뭔가 계속 불안하고 수비가 좋다 보니까 확실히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이 줄어든 느낌이에요.
안전하니까. 아, 어, 음, 음, 음. 상우님은?
너무 잔실수가 많고 이게 정신이 없다 보니까 수비를 올릴 때도 계속 가운데로만 올리는 볼이 많아지고, 그래서 계속 준비도 더 자체도 늦어지고
음, 음,
체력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음. 이게 포인트를 얻다가 잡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겠지만 일단 제가 봐도 어, 상대방을 제압하는 것보다 안전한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정성이 있으려면은 음, 헤어핀은 짧게 놔야 되고 스매싱은 안 떠야 되고 드롭도 안 떠야 되고 클리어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길어야 되고, 그렇죠? 그리고 한 사람이 오른쪽에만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왼쪽 오른쪽으로 빨리 돌릴 수 있는 정도가 일단 안전하게 돼야 되고, 두 번째는 이게 안전하게 되려면은 내 심리가 상대방을 내가 한 방에 쉬어가지고 끝낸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런 플레이를 했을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체력이 돼야 돼요. 체력이 안 되면은 심리적으로 어때요?
후달립니다.
부담되죠.
어, 부담되니까 끝내려고 한단 말이야.
네. 네.
그래서 뭐 체력적인 것들은 계속 꾸준히 가면서 지금 이제 다시 해볼 건 뭐냐면 스매싱 드라이브 없어요.
스매싱 드라이브 없이.
어, 스매싱 드라이브가 없어. 어, 찬스가 원래는 왔을 때 찬스 때 이제 공을 끝내는 건데요. 그 전까지는 끝내지 않아야 돼요.
네.
음, 안 돼요.
지금 스스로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반 강제적으로 스매싱이나 드라이브를 없앤 거예요, 일단.
네.
그러면 뭐 할 거냐면 언더, 헤어핀, 뭐 크로스,
언더, 헤어핀, 크로스.
네.
그죠? 그다음에 우리는 스매싱이 있어.
네.
네.
우리는 스매싱이 있어요. 그러면 뭐 해야 되냐면 오른쪽 왼쪽으로 빼야 되고 클리어 길게 쳐야 되고 오른쪽 왼쪽으로 사람을 돌릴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게임하면서 제가 한번 티칭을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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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번 해봅시다, 다시. 그렇지. 계속 돌려봐, 사람을. 그렇지. 그렇지. 어디? 그렇지. 자, 반 스매싱 정도는 추가할게요.
네. 네.
그렇지. 자, 근데 지금 수비가 너무 전진되어 있잖아.
네.